자, 다음 문제 한번 봅시다. 어, 함수 안 되는 애들을 골라달래요. 될까? 자, 그러면 얘한테 집어넣었을 때 내가 뭐 해달란 말이야? y 값이 다 나와야 된다는 말이지. 됐나? 자, 일 번부터 한번 해볼까? 일 번에 x에다가 마이너스 이 집어넣어봐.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뭐 돼요? 그러면은 영 되는 거 맞을까? 그럼 영은 있지. 그 다음에 x에 뭐 집어넣어주고 마이너스 일, 그럼 절대값이 어차피 플러스 일 됐을 거고 빼주면 일 나왔을 거고, 그 다음에 얼마입니까? 영 집어넣어볼까? x가 영일 때 얼마 나옵니까? y는 이 나오는 거 맞아. 그럼 영도 있고 일도 있고 이도 있으니까 일 번은 함수 되겠지. 됐죠? 자, 이 번 한번 볼까요? 자, x값하고 y값하고 여기다 쓰자 그냥. 됐지? x에 영 집어넣어요. x가 영일 때 y값 얼마 남아? 삼 남을 거고, 그 다음 x에 얼마 집어넣죠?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은 이가 될까? x에 얼마 영 집어넣으니까 얼마? 어, 영이 아니네. 얼마 마이너스 이 집어넣어주시면 얼마가 됩니까? 얼마가 되죠? 일 되는 거 맞아? 그럼 일하고 이하고 삼하고 다 했으니까 되겠죠, 이것도. 자, 삼 번 볼까? 자, x랑 y값. 자, 뭐 있죠, 지금? 마이너스, 왜, 여기 왜 영부터 썼지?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영. 자, 마이너스 이 집어넣어보자. 계산 좀 해야 되겠네. 마이너스 팔 플러스 얼마가 돼? 육 나와주시면 되는 거 맞아요, 그러면? 그럼 여기서 벌써 마이너스 이 나왔네. 그럼 밑에 거 야가 벌써 x는 마이너스 이라는 애는 찍을 애가 없다는 말이잖아, 그러면. 맞아. 그럼 벌써 얘가 뭐 안 됩니까? 얘 함수 안 된대. 자, 사 번 한번 볼까요? 또 x값하고 y값하고 볼게. 자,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영 봤을 때, 자, 마이너스 이 집어넣어 봅시다. 얘한테 마이너스 이 들어가니까 얼마 됩니까? 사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 될 거니까 얘네 둘이 계산해서 이. 그러면은 아직 삼은, 삼은 있으니까 괜찮죠? 자, 마이너스 일 또 들어가 볼까? 일하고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될 거니까 사라지고 일은 y 값에 있죠, 그러면. 자, 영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 일 나오는 거 맞아요, 그러면. 하면 일하고 일하고 삼하고 둘, 어, 셋, 다 있으니까 얘는 함수 되겠죠, 그러면. 됐나? 자, 오 번 한번 볼까? 자, 다섯 번째 거. 어, x랑 y가 볼 건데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영 집어넣을 거야. 음수는 누구한테 집어넣어? 얘한테 집어넣어. 맞아. 그럼 야 얼마 됩니까? 어, 이에다가 일을 빼요. 일 남아요. 자, 마이너스 일은 또 누구한테 집어넣어야 돼? 예, 마이너스 일은 얘한테 집어넣어야 되지. 그럼 뭐 됩니까? 그러면 영 됐겠죠. 됐어? 영은 누구한테 집어넣어야 돼? 영 이상인 애한테 영 집어넣어줘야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일이 나왔는데 y 값에 마이너스 일이 있어요? 없어요? 없다란 말 맞아. 그럼 영은 내가 뭐 했단 말이야? 아무것도 못 집었단 말이지. 그럼 오는 어 뭡니까? 얘는 그러면 함수가 되지 않을 겁니다.
됐나요? 자, 다음 문제 한번 봅시다. 어, 유리수는요 위에 집어넣어주고 무리수는 밑에 집어넣어 달래. 그냥 집어넣을까요? 자, 이는 에프 이는 그러면 뭐 되는 거야? 유리수니까 어디다가 집어넣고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사가 됐을 거고, 그 다음에 F 얼마죠? 루트 삼 플러스 이라는 애는 무리수지. 그럼 어디다가 들어가? 여기다가 들어가. 그럼 루트 삼 플러스 이에다가 삼을 빼겠네? 그러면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이 남았을 거고, 됐죠? 그럼 내가 뭐 해달랍니까? 요 놈하고 그 다음에 얘한테 뭐 한 거? 루트 삼 곱한 걸 더해달래. 됐죠? 자, 그럼 야 루트 삼 곱하면 얼마 됩니까? 삼 마이너스 루트 삼 나와주시면 되는 거 맞아요? 그럼 얘랑 얘랑 더해. 그럼 얼마 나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입니다 하면서 요렇게 나와주시면 되겠네. 됐나요? 자, 봅시다. 자, x라는 애가 요렇게 주어져 있을 때, 자, 에프엑스를 내가 새롭게 정의한 거네. x의 양의 약수 중에서 뭐 되는 거? 소수의 개수를 구하래. 될까? 그럼 숫자 집어넣고 읽어. 자, 그럼 저기서 뭐 되죠? 그러면은 에프 오, 에프 오도 구해줄 거고, 그 다음에 에프 육도 구해줄 거고, 에프 칠도 구해줄 거고, 에프 팔도 구해줄 거고, 에프 구도 구할 거야 내가. 따라왔나요, 여기까지? 자, 그럼 오 집어넣고 읽어. 오의 양의 약수 중에서 오의 양의 약수 뭐 있어요? 그러면 여기다 쓸까? 일하고 오가 있는 거 맞아? 됐지? 그 중에서 소수 몇 개 있어요? 일은 소수 아니지. 그럼 소수 몇 개밖에 없어? 오밖에 없어. 그러면 몇 개 있으니까 한 개 있으니까 얘는 일일 거란 말일 거고. 따라왔어요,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에프 육이요. 육이, 육의 약수 뭐 나옵니까? 일, 이, 삼, 육 나오는 거 맞아. 이 중에 소수 누구 있어요? 이하고 삼하고 몇 개? 두 개 있지. 그러면은 육일 때 함수값은 얼마가 나와? 이가 나올 거고. 됐나? 칠은요 어차피 소수잖아, 맞지? 그럼 야가 일하고 칠밖에 없잖아. 그럼 또 야랑 똑같은 말이지. 그럼 야도 몇 개밖에 없어? 한 개밖에 없고. 됐나? 팔이요. 팔의 약수 뭐 나옵니까? 일, 이, 사, 팔 나와주시면 되는 거 맞아. 소수 누구밖에 없어요? 얘밖에 없어요. 그러면 몇 개? 한 개 나와주시면 되는 거고. 자, 구요 뭐 되죠? 일하고 삼하고 구 나오는 거 맞아. 소수 누구밖에 없죠? 얘밖에 없나요? 그러면? 그럼 얘가 몇 개? 얘도 한 개 나와주시면 되는 거 맞아. 했을 때 나한테 뭘 구하랍니까? 치역을 구하래. 그럼 지금 나왔는 함수값이 뭐밖에 없어? 일하고 이밖에 없는 거 맞아요? 그러면?
됐죠? 자, 다음 문제 한번 봅시다. 일하고 삼을 정의역으로 하는데 지금 나한테 뭐라 그랬어? 두 함수가 서로 똑같답니다. 뭐하란 말이야? 에프 일하고 그 다음에 뭡니까? 지 일이 같을 거고 그 다음에 에프 삼하고 그 다음에 뭐가 같을 거야? 지 삼이 같을 거란 말 맞을까 그러면? 됐지? 자, 에프엑스에 일 집어넣어요. 그러면은 일 플러스 얼마? 칠 에이 플러스 이 비랑 지엑스한테 일, 일 들어간 거 삼 에이 플러스 b가 같아지면 되는 거 맞아? 될까? 한번 계산하고 갈까요? 앞으로 넘어갑시다. 사 에이 그 다음에 얘가 앞으로 넘어가서 플러스 b가 요놈 뒤로 넘어와. 뒤로 넘어가면 얼마 돼? 마이너스 일 나오는 거 맞아요? 됐지? 자, 에프 삼 엑스에 삼 집어넣어 주세요. 그러면 구 플러스 이십일 에이 플러스 이 비가 될 거고 얘한테 삼 집어넣을까? 그럼 야 뭐 됩니까? 구 에이 맞나요? 구 에이 플러스 b가 나와주시면 되는 거 맞아? 자, 또 앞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십일에서 구 빼면 얼마 남아요? 어, 얼마 남죠? 십이 남는 거 맞아. 십이 에이에다가 그 다음에 얘가 또 앞으로 넘어갈게. 플러스 b가 얘 뒤로 넘어와요. 마이너스 구 될까 그러면? 됐나? 얘네들이 연립하시면 되겠지. 밑에다 쓸게. 사 에이 플러스 b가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 될 거니까 얘네들이 뭐 해주시고 뺄까요? 빼주면 뭐 됩니까? 요 놈한테서 요거 빼서 팔 에이라는 애가 마이너스 팔, 팔만 남죠? 그럼 a가 뭐가 돼? 마이너스 일이 돼. a가 마이너스 일이래요. 야가 좀 더 낫나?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사 넘어가. 얼마? 계산했죠? 얼마 나와요? 삼 나와주시면 되는 거 맞아? 따라왔을까? 그럼 지엑스라는 애가 뭐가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 지금? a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b가 삼 나오는 거 맞아요? 또 치역을 또 다 구하래. 뭐 구하란 말이야? 그러면은 지 일도 구하고 그 다음에 뭐도 구해야 돼? 지 삼도 구해야 돼. 자, 지엑스에 일 들어가면 얼마 나옵니까? 얼마 나왔어? 영 나온 거 맞아요? 자, 이 삼 들어갈까 얼마 나오죠? 마이너스 구에서 플러스 삼, 마이너스 육이 나와주시면 되는 거 맞아? 그래서 내가 뭐 해달래? 둘이 더해달래요. 되겠습니까? 자, 다음 문제 봅시다. 함수의 그래프가 아닌 걸 찾으래. 끝났죠? 함수가 어 그, 그래프를 봤을 때 함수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된다 그랬어? X축과 수직인 직선 그었을 때 교점이 몇 개 나와? 한 개만 나와야 된다 그랬지? 됐나요? 자, 그럼 얘가 뭐 되는 거야? 얘가 그어보니까 얘 벌써 두 개 나왔죠? 맞아? 그래서 얘가 뭐가 안 된대? 함수가 안 된대. 설명할 거 없는 거 맞을까 이거는? 자, 일 번 잠깐만 봐줄까? 그래프가 끊기는 건 상관이 없어. 끊겨도 상관없어요. 될까? 이거 뭐 나중에 가우스 X 그래프라고 얘기를 하겠지. 요렇게 그었다라고 생각해봐. 그럼 여기서는 만나는데 여기서 안 만났지 지금. 맞아? 그럼 여기서 그었으면 한 개밖에 안 만나는 거야 이거는.
됐나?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 그러면은 뭐 설명할 게 없네. 됐죠? 자, 다음 문제 한번 봅시다. 어, 얘가 함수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은 값이 일이나 이나 삼이나 중에서 하나 나오면 되는 거고, 영 집어넣은 것도 마찬가지고 일 집어넣은 것도 마찬가지지. 그냥 저기서 나오기만 나오면 돼. 됐나요? 자, 그러면 에프 마이너스 일 일단 확인할까? 자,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니까 자, 뭐 나와? 어, a 마이너스 일 들어가. 전개 얼마 돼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가 될 거니까 사라지고, 야는 일 나왔으니까 내가 크게 신경 쓸 건 아니네. 됐죠? 그 다음에 또 뭐 집어넣어봐? 영 집어넣어봐. 그럼 자, 뭐 됩니까? 영 되고 영 되니까 이 됐지? 그럼 아, 마이너스 일은 어차피 일을 찍은 거고 영은 얼마를 찍었어? 이를 찍었어. 됐나? 자, 그럼 에프 일만 확인하시면 되는 거네. 자, 일 집어넣어볼까? 그러면 a 더하기 얼마? a 플러스 일 플러스 이가 되는 거 맞아요. 그럼 야, 이의 a 플러스 삼이라는 애가 나왔을 건데 이 이에이 플러스 삼이 뭐가 돼야 돼? 일하고 이 나와서 삼이 나와야 돼. 그런 거 아니야. 찍었던 거 또 찍어도 상관이 없어. 맞아. 뭐만 나와주시면 됩니까? 일이 되거나 또는 이가 되거나 또는 삼이 나오면 되지. 됐나? 저 중에서 값만 가지면 된단 말이잖아. 그럼 이에이라는 애가 뭐가 될 거야? 마이너스 이가 되거나 얼마? 마이너스 일이 되거나 또는 영이 나와주시면 됩니까? 그럼 a는 뭐 나와주시면 돼? 마이너스 일이 되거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거나 영이 나와주시면 되겠지. 됐나요? 그래서 나한테 뭐 해달랍니까? 얘네들 다 더해달래요. 됐습니까? 자, 다음 문제 한번 봅시다. 어, 에프엑스가 또 말로 적혀있네. 그냥 구하시면 되지. 자, 에프 일 먼저 구해. 자, 일 집어넣어. x에 일 집어넣으면은 일은 제곱해봤자 일일 거니까 나한테 뭐 하란 말이야? 이에 일의 자리 숫자를 쓰래? 이겠지 뭐. 맞나요? 자, 그 다음에 에프 이 들어가. 그럼 x에 이 집어넣으면 얼마 돼? 팔 되는 거 맞아. 팔에 일의 자리 숫자는 팔이겠지 그러면. 자, 그 다음에 에프 삼 얼마가 됩니까? 구 곱하기 얼마가 돼? 이가 되죠? 그럼 얼마 나와? 십팔 나오는 거 맞아. 그때 일의 자리 숫자만 써달래. 따라온 거 맞지? 자, 그 다음에 에프 사 얼마가 되죠? 사 제곱하면 십육 곱하기 이 얼마 됐어? 삼십이 나온 거 맞아요. 그러면 일의 자리 숫자는 이만 써주시면 됩니까? 되죠? 자, 에프 오 그럼 이십오 곱하기 이 하면 얼마 나와? 오십 나오는 거 맞아. 그럼 오십에 일의 자리 숫자는 영 나와 주시겠지?
따라왔나요? 자, 그럼 저기서 봤을 때 에프에이는 이가 돼야 되고 에프비는 팔이 돼야 돼. 그럼 이가 될 수 있는 애는 그럼 A가 될 수 있는 게 뭐 있지? 일이나 에프일이 이가 나오고 그 다음 F 얼마입니까? 사가 뭐가 나올 거야? 이가 나올 거야. A는 일 아니면 뭐 돼야 되고 사가 돼야 되고. 맞아. 에프비가 팔이 될 거네. 그럼 B가 될 수 있는 건 누구요? 팔은 얘랑 얘입니까? 그러면? 맞아. B는 그러면 이가 되거나 또는 삼이 돼야 되겠지. 됐나요? 그 중에서 내한테 뭐 해달래? A 플러스 B에 뭐랍니까? 최대값이 나오려면 A도 큰 값이고 B도 큰 값이면 되겠죠. 됐나요? 자, 다음 문제 한번 봅시다. 어, 임의의 실수 에이비에 대해서 이 식이 만족을 한대. 맞아? 그럼 내가 뭐라냐면 숫자를 아무거나 막 집어넣어 자기가 찾아야 돼. 될까? 그럼 제일 먼저 찾을 수 있는 건 뭐냐면은 이거는 제일 처음에 하는 거야. A에 영 집어넣고 B에 영 집어넣을 거야. 될까? 아무 숫자 막 집어넣어서 찾는 거야. 그럼 A에 영 집어넣고 B에 영 집어넣어봐. 그럼 자, 뭐 돼? 그러면은 에프 영은 따라왔어요. A도 영이고 B도 영이야. 에프 영은 뭐 되지? 에프 영 플러스 에프 영 그 다음에 얼마가 돼? 플러스 사가 나오잖아. 따라왔을까? 그럼 얘랑 얘랑 사라졌지? 됐나요? 그럼 자가, 자가 뭐 나와? 에프 영은요 얘 넘어가서 마이너스 사 나오지. 그럼 이제 내가 쭉 다 구할 수 있어. 여기까지 봤으면 어 이런 느낌으로 가볼까? A에다가는 그러면은 누가 누가 어, 어디에 집어넣은 거 상관없지만은 A에 영 집어넣고 B에 일 집어넣어볼까? 따라왔어요? 무슨 말인지? 그럼 A에 영 집어넣고 B에 일, 일 들어가면 자 뭐 돼? F 얼마가 되죠? 야한테 일 들어가니까 어 얼마 됩니까? 일은요 에프 영 플러스 얼마가 되지? 에프 일 플러스 사가 나오나 그러면? 따라왔어요 여기까지? 어 그렇게 보니까 야가 뭐 나와? 어, 그냥 얘가 마이너스 사인데? 어 사라졌는데요? 만약 그럼 에프 일은 에프 일이네 그냥? 어 그럼 내가 더 이상 구할 수 있는 건 없어 지금. 원래 집어넣어보는 거 영, 일 집어넣어보고 일, 일 집어넣어보고 일, 이 집어넣어보고 계속 집어넣어보는 거야. 될까? 그러면 문제를 봤을 때 원래 웬만하면 요런 느낌 일부러 이거 안 되는 거 알았지만 집어넣어본 거야. 만약에 에프 일을 구했어. 에프 일을 구했으면 일, 일 집어넣을 거야. 그럼 에프 이는 에프 일 더하기 에프 일이니까 또 에프 일을 구할 수가 있지. 그럼 에프 이 구했지? 그럼 내가 또 뭐해? 이 집어넣어. 에프 사는 에프 이 더하기 에프 이 막 이렇게 만들어내는 문제예요 이거. 따라왔을까 무슨 말인지? 자, 근데 요 문제에서 그걸 해달라는 말이네. 그럼 내가 에프 제로가 얼마가 되는 거 알아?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걸 알았는 이 상황에서 됐나? 영, 일, 영, 이 막 이런 거 집어넣어서 값이 안 나와 지금. 맞지? 그럼 내가 뭐 해볼 거냐면요. 어, A에 사 한번 집어넣어보고 B에 마이너스 사를 한번 집어넣어볼게. 왜요? 그럼 야한테 들어가잖아. 그럼 야가 에프 사 플러스 얼마가 나와? 에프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우변이 뒤에 플러스 사 남았을 거고 나한테 이거 물어봤고 맞지? 그러면 우변 좌변은 뭐 돼? A에 사 들어가고 B에 마이너스 사 들어가니까 에프 영이 돼버리는 거지 그러면.
따라왔나요? 자, 그럼 나한테, 야한테 그래서 이걸 물어봤는 것 같아. 그럼 에프 제로가 얼마라 그랬어? 마이너스 사라고 얘기를 했어. 맞아? 그럼 요놈 넘어갈까? 얘 넘어가서 보면은 에프 사 플러스 에프 마이너스 사가 얼마 나와? 마이너스 팔 나와주시면 되는 거 맞을까? 될까요? 자, 요 유형 생각보다 많이 나오거든? 많이 나오는 건데 일단 시작은 얘야. 시작은 이거 하고 그 다음 숫자들 막 집어넣어서 찾아가야 돼요, 이거는. 됐나요? 자, 다음 문제 한번 봅시다. 또 뭐하란 말이죠? 요놈 봤을 때 얘네들이 만족해야 되니까 나한테 뭐하래? 에프 마이너스 이랑 지 마이너스 이가 같아야 되고, 맞아? x에 마이너스 이 집어넣은 거. 그 다음에 또 뭐? 에프 영하고 지 영도 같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뭐 해야 되지? 에프에이랑 그 다음에 지에이도 같아져야 되는 거 맞나요? 그러면? 될까? 천천히 쭉 집어넣자. 자, 마이너스 이 집어넣을까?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자, 뭐 돼? 마이, 사 마이너스 사가 야한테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뭐 되죠? 마이너스 팔 플러스 팔. 아, 그냥 성립합니다 정도밖에 없네. 됐죠? 얘도 영 집어넣고 영 되고 얘도 영 집어넣으면 영 됐을 거고. 아, 성립해요 그냥. 그럼 나한테는 이것만 확인해 달라는 말이겠네. 이해하셨습니까? 무슨 말인지? 됐죠? 자, 그럼 에프에이, x에 a 집어넣어. 그럼 자, 뭐 됩니까? a제곱 플러스 이에이랑 그 다음에 지엑스한테 a 들어간 거 a 세제곱 마이너스 사에이가 같아져 달라는 말 맞아? 따라왔죠? 자, 그럼 a 세제곱 얘 썼고 뒤로 넘어갑시다. 마이너스 a제곱 또 뒤로 넘어와. 마이너스 얼마? 육에이라는 애가 영 되는 거 맞아? 됐지? 자, a로 묶을게요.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a 빼기 육이 영 될 거니까 a로 묶었을 때 a 마이너스 삼, a 플러스 이는 영 되는 거 맞아요. 그럼 a는 뭐 될 수 있는데 영이 되거나 또는 삼이 되거나 또는 얼마? 마이너스 이가 될 건데 누구는 아니라 그랬어 문제에서? 마이너스 이랑 영은 아니라 그랬죠. 그러면 됐나? 그럼 누구만 남아? 얘만 남았어요. 될까요? 자, 다음 문제 한번 봅시다. 어, F 이천십구, 아, 에프엑스에 X자리에 뭘 집어넣으라 그랬어? 이천십구를 집어넣으라 그랬어. 맞아요? 그럼 집어넣으려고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에프엑스가 지금 요렇게 주어져 있잖아. 맞아? 요렇게 주어졌을 건데 이천, 어, 일에서 사까지는 무슨 말이냐? X값이 일 이상이면서 사보다 작을 때만 쟤한테 집어넣을 수 있다는 말이야. 맞아? 그러면 이천십구는 얘보다 훨씬 크니까 못 집어넣는단 말이지. 이해했어요? 무슨 말인지? 자, 그럼 이걸 가지고 내가 뭘 하냐? 일단 요걸 가지고 정리를 좀 하고 갈 거야. 됐나? 자, 그럼 자가 무슨 말인데요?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어, F 어, 이렇게 볼까? 자, 요거 보자. F 얼마가 되는 거? 이천십구라는 애는 됐나? 야를 뭐라고 쓸 수 있어? F 이천십구는 잘 봐. F 얼마가 될 건데 사 곱하기 사분의 얼마 이천십구라고 쓸 수 있는 거 맞아?
따라오셨어요? 될까? 그러면 에프 사 엑스는 사 곱하기 에프엑스. 야가 지금 내가 이걸 뭐라 쓴 거야? 얘를 x라 쓴 거야 지금. 이해했어 무슨 말인지? 그럼 저기서 봤을 때 자는 뭐라고 쓸 수 있단 말이야? 사 곱하기 얼마 f 얼마가 된단 말이야? 사분의 이천십구라고 쓸 수 있을 거라고. 이해하셨습니까? 여기까지? 될까? 이천십구를, 이천십구를 봐봐. 그럼 내가 이렇게 썼지? 이천십구를 사로 나눴잖아? 그럼 야가 오백 점 오, 오백 점 오 이렇게 됐겠지. 숫자 훨씬 낮아졌잖아. 따라서 무슨 말인지? 될까? 안 되면 정지하고 빨리 천천히 다시 생각하고 봐요. 됐나? 자, 다시 한번 더 얘기해줄까? 에프 사 엑스를 만들어낼 거란 말이야. 그럼 이천십구라는 애는 사 곱하기 사분의 이천십구니까 아, 그럼 내가 그 다음에 x값 했을 때 뭐 할 수 있단 말이야? 얘를 버리면서 갈 수 있다고. 얘를 버리면서 그냥 앞에 네 배를 하면 되잖아. 이해했어요? 여기까지? 될까? 자, 그럼 다시 한번 더 해볼까? 그럼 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봐. 야는 그럼 f 얼마가 돼? 사 곱하기 봐봐. 사 곱하기 얼마로 쓸 수 있어? 사의 제곱분의 이천십구로 쓸 수 있죠. 따라왔나요? 됐나? 그럼 얘가 뭐가 될 건데? 얘 뭐라 써? 사 곱하기 그럼 f 얼마가 됩니까? 사의 제곱분의 얼마가 되는 거지? 천이십일 어, 천 얼마? <laughs> 이천십구가 될 거라고요? 요만큼이 뭐가 된단 말이야? 요만큼이 된단 말이야. 맞아? 그럼 얘가 앞에 네 배가 있었을 거야. 자, 뭐 되지? 그러면은 십육 곱하기 f 얼마가 돼? 사의 제곱분의 얼마가 됩니까? 이천십구가 될까? 따라오셨습니까? 자, 한 번만 더 써줄게. 자, 그러면 f 다시 얼마가 됩니까? f 얼마? 어, 요 놈이요. 사의 제곱분의 얼마가 돼? 이천십구라는 애를 내가 어떻게 만들어내라고? f 얼마? 사 곱하기 그러면 사의 세제곱분의 얼마가 되는 거야? 이천십구라고 쓸 수 있는 거 맞아요. 따라왔어? 자, 그럼 야 뭐 돼? 야가 그럼 사 곱하기 f 얼마가 될 거야? 사의 세제곱에 이천십구로 쓸 수 있단 말이지. 따라왔어, 여기까지? 자, 그럼 얘한테 또 들어가. 또 들어가면은 야가 이제 숫자 좀 크니까 이렇게 쓸까? 야가 사의 제곱이었죠? 사의 제곱에다가 요 놈을 또 곱하면은 사의 세제곱에 얼마가 나와? f 사의 세제곱분의 얼마가 되지? 이천십구가 되겠지. 따라왔어? 자, 그럼 똑같이 한번 더 쓰면 이번에 뭐 될까? 안 쓰고 한번 해볼게. 자, 정지하고 생각하고 봐요. 될까? 자, 그럼 야는 뭐 됩니까? 사의 네 제곱 곱하기 그러면 f 얼마? 사의 네 제곱분의 얼마가 됩니까? 이천십구라고 쓸 수 있을 거고. 됐나? 한 번 더 쓰면 어떻게 돼? 사의 다섯 제곱분에다가 f 얼마? 사의 다섯 제곱분의 얼마가 되죠? 이천십구가 될 거라고. 맞나? 그럼 얘가 이렇게 계속 갈 거야, 지금.
됐지? 자, 그러면 결국에는 에프 이천십구라는 애는 어떻게 계산해도 되고, 요렇게 계산을 하셔도 되고, 또는 어떻게 합니까? 요렇게 계산해도 되고, 요렇게 계산해도 되고, 요렇게 계산해도 되고, 요렇게 계산해도 되고, 쭉 계산을 할 거야 지금. 됐나? 그런데 내가 지금 뭐 해야 돼? 아, 결국엔 내가 뭐 해야 됩니까? 일보다 크고 사보다 작아져야지. 일보다 크고 사보다 작아져야지 어떻게 된 거야? 여기 집어넣을 수 있을 거라고? 맞나? 그럼 언제 일보다 크고 사보다, 사보다 작아지는 거? 일보다는 계속 커. 맞지? 일보다 계속 큰데 어, 얼마가 될까? 요쯤인 것 같은데요? 자, 사의 오승이 얼마야? 이의 십승입니까? 맞아. 사를 다섯 번 곱한 건 이를 열 번 곱한 거지. 이의 열 제곱이 얼마가 돼? 얼마 되죠? 이건 알아야 되죠? 얼마? 천이십사가 됩니까? 됐지? 야한테 두 배 해볼까? 그럼 이천 얼마? 이천십구라는 애를요, 내가 천이십사로 나눠버리면은 두 배 하면은 약 얼마가 되죠? 이십 얼마 돼? 어, 두 배 안 되네. 그럼 야가 뭐가 된단 말이야? 일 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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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도 된단 말이지. 이해했어? 무슨 말인지? 될까? 그러면은 요 놈은 이제 뭐 해도 좋다? 요 놈한테 집어넣어도 좋다고요. 됐나? 그럼 내가 지금 구할 게 뭐야? 사의 다섯 제곱에 사의 다섯 제곱 곱하기 얼마입니까? 에프 사의 다섯 제곱분의 얼마? 이천십구라는 애가 있을 건데. 됐지? 얘가 일 점 얼마니까 이제 뭐 하면 돼? 얘한테 집어넣으면 돼. 자, 집어넣을까? 그러면 요만큼만 계산 먼저 하자, 얘만. 자, 그럼 자, 어떻게 되죠? 어, 에프 사의 다섯 제곱분의 얼마입니까? 이천십구라는 애는 야한테 들어가면은 절대값 삼 마이너스 사의 다섯 제곱분의 이천십구에다가 얘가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됐나? 그러면서 얘 뭐 된다 그랬어 지금? 요만큼이 아까 일 점 얼마잖아. 야, 일 점 얼마면은 삼에서 뺐으면 얘는 양수야 음수야? 얘는 양수 나와주시면 되는 거 맞아요? 따라왔어요 여기까지? 그럼 야 절대값 그냥 벗고 나오면 되지. 자, 좁아가지고 여기 살짝 지울게요. 자, 그럼 이쪽으로 계속 쭉쭉 가자 하면은 삼 마이너스 사의 다섯 제곱분의 얼마가 나와? 이천십구 빼기 일 됐겠지? 됐나? 자, 그럼 얘랑 얘랑 또 계산을 할까요? 그럼 얼마 남고 이 마이너스 사의 다섯 제곱분의 이천십구가 됩니까? 됐죠? 자, 그러고 나서 아직 안 끝났지? 앞에 누구 있었어? 사의 다섯 제곱 있었어. 그럼 여기다가 사의 다섯 제곱 이의 열 제곱이라 쓸게요. 됐나? 그럼 얘 전개해서 보면 요렇게 전개하면 뭐 나와? 이의 십일 승 나왔을 거고, 요렇게 전개했으면 뭐 되는 거야? 얘 사라졌지? 됐나? 그럼 저기서 뭐 마이너스 얼마? 이천십구만 계산해달라는 말 맞아? 됐지? 이의 십 승이 얼마라 그랬어? 이의 십 승이 천이십사가 될 거니까 이의 십일 승은 그러면 이공사팔 됩니까?
됐어요? 그럼 얘가 어떻게 됩니까? 이천사십팔에서 내가 뭐 해달래? 이천십구만 빼주세요 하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 맞을까? 됐나요? 자, 그래서 계산은요? 네, 직접 할게요. 자, 이 문제요. 뭐 잘 나오기도 잘 나오지만 생각보다 좀 어렵죠. 계산도 많은 거고. 됐까? 그래서 숫자가 워낙 커서, 워낙 커지긴 하지만은, 자, 그래도 의미 자체가 이걸 가지고 내가 계속 숫자를 낮춰서 갈 수 있다는 거를 꼭 알아야 돼요. 됐나요? 자, 다음 문제 한번 봅시다. 어, 삼십 이하의 자연수들을 집어넣어가지고 내가 다시 뭐 하는 거야? 정의역을 만들어, 만들어내야 되겠지? 정의역을 만들었을 때 에프엑스라는 애는 어떻게 정의했대? x를 사로 나눈 나머지래. 어, 어렵지 않네, 그러면? 에프 일은 뭐 돼요, 그러면? 일을 사로 나눌 때 나머지는 일 나오는 거 맞아? 에프 이는요? 이 나왔겠죠? 에프 삼은 삼 나왔겠죠? 에프 사는 영 나오는 거 맞아? 사는 사로 나눈 나머지가 영이지. 그리고 또 에프 오가 다시 뭐가 될 거야? 에프 오가 일이 될 거고, 에프 육이 얼마가 돼? 이가 될 거고, 에프 칠이 얼마가 돼? 삼이 될 거고, 에프 팔이 얼마가 돼? 사가 될 거야. 어, 미안. 얼마? 영이 되겠죠. 따라하세요. 무슨 말인지. 됐죠? 자, 그러면 쭉 봤을 때 결국에 내가 뭐가 되는 거야? 삼이 될 수 있는 애들은 이쪽 줄이겠네, 그러면. 될까? 무슨 말인지? 그럼 제가 몇 개 있을까? 어, 여기 사로 사의 배수로 가면 에프 이십팔이 얼마가 됐어요, 지금? 영이었겠지? 에프 이십칠이 있었겠지, 그러면. 됐나? 얘는 그럼 삼이 됐을 거고, 그 다음에 에프 이십구랑 에프 삼십이 있을 거니까. 맞아요? 그럼 이제 요까지 봤을 때 이만큼 덩어리 야가 몇 개 나와, 그러면? 얘가 지금 사, 팔 이렇게 갔으니까 야가 몇 번째죠? 일곱 번째가 나오는 거겠지? 따라왔습니까? 자, 그럼 가운데 뚱뚱뚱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럼 x에는 삼이 있고 칠이 있고 띵띵띵 가서 스물일곱 개, 이십칠이 있는 거 맞아? 됐지? 그럼 원소가 일단 몇 개 나올 건데 일곱 개가 나왔을 거잖아, 지금. 맞아? 그럼 x라는 정의역 어떻게 만들면 된다 그랬어? 자, 예를 들어서 이것만 볼까? 삼만 있어도 되는 거고, 맞아? y라는 애가 칠만 있어도 되는 거고, 맞아? 그, 어, y란다. x가? 그럼 x가 또 뭐 있어도 돼? 삼, 칠이 있어주시면 되는 거 맞아? 이해했어요? 자, 그럼 지금 여기서 나올 수 있는 x의 정의역이 몇 개였는데? 아, x의 원소가 몇 개 있었지? 일곱 개 있었지? 맞나? 이 원소 일곱 개로 만들 수 있는 뭐 말하는 거야? 부분집합 말하는 거죠, 그러면. 될까? 그럼 몇 개가 될 건데? 이의 칠승개가 되는 거 맞아? 따라오셨어요, 여기까지? 근데 뭐는 빼야 될까? 공집합은 아니겠죠. 이해하셨어요? 될까? 자, 그래가지고 요 문제 봤을 때 항상 뭘 생각하는 거야? 무조건 일곱 개가 다 있어야 되는 게 아니고 일곱 개로 내가 정의역, 어, 뭐라고? x 일곱 개를 가지고 내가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의 개수를 말하는 거죠. 됐나요?